자, 제가 인트로에서 공을 쳤습니다. 적당히 몸 안 풀린 상태에서 적당한 샷으로 쳤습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릴 레슨은 하체! 솔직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저희는 지금 하체 리드라는 말에 속고 있었습니다. 골프를 치면서 예부터 지금까지 계속 동일하게 많이 들어왔던 이야기 중에 하나가 비거리를 위해서는 하체가 리드가 되어야 된다, 이렇게 많이 이야기를 했습니다. 옛날에는 하체 리드를 하면 왼발 쪽으로 체중을 다 실어 놓고 공을 치는, 다운스윙 때는 왼발 쪽으로 체중이 거의 백에 가까이 실려 있고 그 다음에 휘둘러 줘야 된다고 많이 레슨을 했었어요. 심지어 구십 년대부터 공을 치셨던 골퍼분들 중에 여기서 치고 앞으로 걸어가야 돼 라고 이야기를 안 들어보신 분은 아마 없을 거예요. 이건 다 해봤을 거예요. 왜냐? 옛날에는 그 정도까지 왼발 쪽으로 다 모든 것을, 나의 몸무게의 모든 것을 실어놓고 치는 것을 아주 중요하게 생각을 했었으니까. 하지만 요새 이렇게 레슨을 하는 프로님들은 거의 안 계시죠? 그죠? 지금 백삼십일 미터가 나갔는데 어, 칠 번인데요. 자, 이번에는 어, 기존까지 깊게 가져가진 않고 그냥 왼발 쪽으로 체중만 백 퍼센트 실어놓고 공을 한번 쳐볼게요. 제가 사용하는 패턴이 아니라고 해서 제가 더 일부러 살살 치고 그렇게 하지 않겠습니다. 똑같이 강하게 칠 거예요. 제 나름 진짜 세게 쳤어요. 지금 백육십일 점 팔 미터가 나갔어요. 이게 체중 이동. 근데 어느 정도 세월이 좀 지났어요. 골프의 이론도 계속 뭐 바뀌고 진화를 하고 있죠. 그러면 지금은 체중 이동이라는 말을 쓰냐? 많이 쓰진 않습니다. 지금은 어떤 말을 쓰냐면 압력 이동이란 말을 써요. 압력 이동. 압력 이동? 음, 좀 어려워 보이는데 약간은 좀 이런 거부감 있을 수 있습니다. 이해합니다. 자, 압력이동. 압력이동은 뭐냐면 내 몸의 중심이 이동이 되기 전에 그에 앞서서 먼저 나오는 발바닥의 pressure, 이런 식으로 pressure가 옮겨가는 이런 과정을 압력의 이동이라고 먼저 합니다. 항상 우리는 압력의 이동이 먼저 나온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세요. 아, 그러면 압력의 이동을 내가 일부러 느껴야 하냐? 아닙니다. 구십 년대 골프 배울 때는 체중의 이동을 하라고 했었는데 이게 아니었고, 그러면 내가 체중의 이동이 아니고 압력의 이동을 여기서 짧게 이렇게 느껴야 하나? 이게 아니라는 거예요. 압력의 이동을 내가 굳이 확 느끼지 않아도 됩니다. 내가 얼마만큼 pressure가 가해졌는지 중요하지 않아요. 어떤 방식을 사용을 했는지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일어나세요. 빨리 일어나세요. 자, 일어나셨으면 자, 채를 없이 하셔도 돼요. 채 없이. 죄송합니다. 스릭슨. 양손 어깨에 손을 얹고 백스윙 가세요. 백스윙 가셨다가 거의 오른발이 떨어질 정도까지 왼쪽으로 다 실어볼 거예요. 지금은 어떤 이미지로 하실 거냐면 양발에 각각의 저울이 있다고 생각을 할 거예요. 각각의 저울이 있는 상태에서 게이지를 올릴 겁니다. 게이지. 그러면 두 가지 패턴으로 해볼 건데, 첫 번째는 백스윙 했다가 왼쪽으로 다 실어볼 거예요. 이렇게 거의 오른발이 떨어질 정도까지 다 실어볼 겁니다. 자, 자 그러면 이 정도까지 이제 나의 질량을 많이 보내서 나의 체중을 많이 보내서 실는 것은 사실 게이지가 많이 올라가지 않을 겁니다. 뭐 올라가더라도 내 체중보다 조금 더 올라가는 정도? 자, 그러면은 어, 이런 식으로 해서 왼발 쪽으로 어느 정도 눌리는지 한번 숫자를 카운트 한번 해볼게요. 저의 느낌은 이 정도면은 왼발 쪽으로 가해지는 힘쓰임이 사에서 많게는 한 오? 오, 오 이상의 점수는 못 줄 것 같아요. 자, 그런데 자, 우리가 두 번째는 어떻게 할 거냐면 어깨에 얹고 백스윙에서 꼬여진 각은 풀지 않고 하체도 풀지 않고 하체를 보내지 않을 거예요. 이 상태에서 왼쪽으로 기울여 볼 겁니다. 자, 자, 꼬여진 상태에서 꼬여진 각이 풀리지 않고 그대로 왼쪽으로 쓰러져 볼 거예요. 꼬여진 각 유지가 돼서 쓰러져 볼 거예요. 자, 이렇게. 저의 느낌에 왼쪽으로 눌리는 힘쓰임이 되게 크게 나와요. top에서 꼬여진 각이 바뀌지 않고 이런 식으로 꼬여진 각이 풀리지 않게 살짝 축이 왼쪽으로 기울여진, 기울여지고 회전이 나오고 그 다음에 밀어내는 힘쓰임이 나오면 우리는 더 큰 압력 패턴을 사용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분명한 건 내가 하체를 보내서 왼쪽으로 눌리는 힘을, 그리고 체중 이동을 하는 그런 힘의 크기보다 내가 하체를 보내지 않고 하체 두고 꼬여진 각 유지를 하고 손 여기다 두고 이 상태에서 몸이 왼쪽으로 쏟아지는, 왼쪽으로 꼬여진 각이 풀리지 않고 쏟아지는 이 힘씀을 느낄 때 훨씬 눌리는 힘씀이 크게 나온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올바른 체중 이동은, 그리고 올바른 압력 이동은 하체를 먼저 보내는 이런 나의 액션들보다 꼬여진 각이 유지하면서 피벗이 쏟아진다, 나의 느낌의 상체가 쏟아진다 라고 생각을 했었을 때 더 왼발이 눌리고 골반이 회전이 들어가고 그 다음에 밀어내는 힘쓰임이 나오는 이런 순차적인 움직임이 나올 수가 있게 된다는 거예요. 하체를 먼저 보내야 된다는 이런 고정관념이 오늘 이 시간 이후로 완전히 깨졌으면 좋겠습니다. 골프 레슨은 여러 가지가 있어요. 이 동작을 했었을 때 내가 이 동작을 소화하면서 잘 맞는 레슨과 내가 이 동작을 했었을 때 바로 잘 맞는 레슨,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누어서 볼 수 있습니다. 지금 제가 말씀드린 레슨은 바로 잘 맞는 레슨이에요. 마지막으로 제가 멋진 압력 이동으로 한번 쳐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개선이 되면 훨씬 우리의 골프의 효율성은 커지기 때문에요. 하체를 먼저 보낸다? No! 백스윙 top에서 피벗을 쏟는다? Yes! 이런 이미지로 공을 꼭 쳐보시기 바랍니다. 아주 골프의 질이 달라지게 될 거예요.